민규님, 안녕하세요. 저는 포레스텔라 응원하는 남자 미라클 제이라는 닉네임으로 유튜브 라이브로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과 인터넷 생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어, 저는 이제 포레스텔라 찐팬이 된 지는 어, 이제 언 일 년 정도 네, 가깝게 된 것 같아요. 어, 오늘 이 시간 많은 숲별 시청자분들, 같은 숲별 팬분들과 함께 민규님의 서른두 번째 십일월 십구일 생일을 축하드리는 네, 인사 메시지를 담아서 이렇게 전해드려 봅니다. 다들 한마음 한뜻으로 민규님께 생일 축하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. 어, 제가 그 전에 우림님과 두우님께도 이런 영상을 보내드렸어요. 나중 가면 또 형호님이 또 이런 인사 받으실 테니까. 제가 또 민규님을 알게 된 게 그 팬텀싱어 투 방송을 보면서, 물론 네 분 다 마찬가지겠지만, 아, 조민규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, 그리고 어떤 음악을 추구하고, 이 사람이 음악에 대해서 어떤 마음으로 어떤 진정성을 갖고 나아가는지 어, 방송 프로를 보면서 참 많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그 포레스텔라라는 팀을 또 결성하고 본인이 리더가 돼서 어, 형들이지만 또 막내 동생도 있고 그 나머지 세 명을 이끌어가는 그 힘든 자리에서 참 많은 팬분들하고도 같이 공감하는 마음이었는데, 참 똑부러지고 똑똑하고 또 착하고 순수한, 그리고 눈물이 참 많은, 네, 그런 귀여움을 담당하는, 네, 그런 리더님이라는 거를 어, 그동안 계속 응원하고 방송 챙겨보고 오면서 참 많은 것을 또 느끼고 공감, 공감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. 어, 가끔씩 멤버분들하고 이렇게 밍몰이 당하시고 <laughs> 놀림감으로 당하시고 할 때 한편으로는 안쓰럽기도 하면서도 그래도 그 귀여운 이미지 때문에 팬분들이 더 좋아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께 즐거움과 웃음을 안겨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저희 모두 숲별 팬 모두 정말 행복한 나날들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민규님께서 방송에서 이제 우림님한테 했던 얘기나 그런 몇 가지 어록들이 있죠. 어, 그리고 무대를 진지하게 준비하면서 원한품은고양이 어떤 그런 모습도 보여주시면서 카리스마에서 귀여움까지 모든 매력을 다 섭렵해서 지금은 정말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를 잘 이끌어 가고 있는, 네, 포레스텔라의 조민규 이 이름으로 멋지게 성장해 주셔서 저희가, 저희가 정말 감사드리고 참 대견하다는 그런 박수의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혼자서 성악가로 시작하셔서 그런 음악적인 고민과 갈등과 많은 힘겨운 과정들을 겪어 오셨을 텐데, 민규님은 정말 그 민규님만의 목소리로 시작을 하셨기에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고, 민규님 덕분에 우리 포레스텔라와 그리고 숲별 팬에 이르기까지 어, 많은 모든 분들이 정말 숲별이라는 이름 하나로 행복하게 이렇게 지낼 수 있도록 저희에게 좋은 기억과 좋은 경험 그리고 좋은 음악들로 감동을 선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제가 늘 저희 시청자분들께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, 정말 이 다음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포레스텔라 네 분을 만난다면 어, 민규님을 정말 또 직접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적 같은 날이 온다면 어, 정말 친근하게 많이 대화를 나누고 싶고 셀카도 많이 찍어서 기록도 많이 남기고 싶고, 그리고 밍몰이 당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다. 어, 저도 가끔씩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<laughs> 어, 재밌는 놀림거리가 되어드리곤 하는데 그 기분 너무 잘 안다. <laughs> 어, 이러면서 그런 해프닝이나 비하인드 스토리, 하여튼 진짜 옆집 형 동생처럼 저도 민규님과 재밌게 담소 나눌 수 있는 어, 그런 날이 왔으면 참 좋겠습니다. 네, 어, 서른두 번째 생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또, 어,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생일날 또 건강한 가운데 잘 맞이하시고, 사랑하는 가족들, 또 우리 포레스텔라 그리고 다른 민규님의 지인분들하고도 행복한 그런 생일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민규님의 서른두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조민규 파이팅!